아, 여기가 진안 용담의 명물 그 묵요리를 만날 수 있는 곳인가 본데요?
예, 그렇습니다.
안녕하세요. 와.
넉넉지 않던 시절 빈터에 하나 둘 메밀밭을 일구면서 메밀 요리가 발달한 진천면.
와.
그 옛날 주린 배를 채워주는 작물이었던 메밀이 지금은 건강을 채워주는 별미가 됐습니다. 진하게 우려낸 육수에 직접 만든 메밀묵을 넣은 묵밥은 자극적이지 않고 깊은 맛을 내는데요. 입안 가득 메밀의 향이 은은하게 퍼집니다.
부드러운 묵과 새콤한 그 김치가 정말 잘 어우러지는 게 오늘 걸으면서 봤던 그 풍경이요. 잠시 잊혀져요, 이 맛에. <laughs>
그러죠? <laughs>
자, 이번에는 새콤달콤하게 맛있을 것 같은 이 메밀묵 무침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제가 처음 맛본 이 메밀묵 요리가요, 이렇게 맛있는 요리여서 정말 좋아요. 다행인 것 같아요. <laughs>
고맙죠.